这个时候，罗刹母还带五千个儿子，罗刹母有五千个儿子，带 着五千个儿子，这五千儿子嘛，有 个罗 刹子，他的 大儿子，跟他妈妈说，白心母言，说妈妈，我现在很饥，很 饿，我很渴，说我身心呐不坦然，你让我把这个人吃了，吃了吗？
이때 나찰의 어미가 오천 명의 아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나찰 어미에게는 오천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오천 명의 아들 중에 큰아들이 어미에게 다음 게송으로 말했습니다. 어머니, 나는 굶주리고 목이 말라 몸과 마음이 몹시도 편안하지 않습니다. 내가 저 사람을 잡아먹게 해서 기아의 고통이 없어지게 해 주십시오.
我就这个饿的苦，饥饿的苦啊，就消失了，我身 心就快乐。
그럼 몸과 마음이 편안해질 것입니다.
罗刹母就跟他儿子说：“ 这个人你吃不得呀。
나찰 어미는 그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이 사람은 내가 먹을 수 없단다.
” 经过恒河沙数那么多佛，
저분은 항하의 모래알 수만큼 많은 부처님을 거, 많은 부처님이 거친 그 가사를 입으셨으니
他是佛子，披着恒河沙数那么多佛都披的衣服，他在披上了解 脱床上衣。
그분은 해탈의 깃발 모양의 가사를 입으신 것이다.
说他被那个袈裟 有个解脱的个相，
그가 가사를 입은 것은 해탈 한 상인데 마치 당번이나 상계와 비슷합니다.
像床翻宝盖的似的。这个床相衣，就是说比较披的衣的名 字，
이것은 당상의라고 하는데 바로 비구들이 입는 옷의 이름입니다.
也就披的衣啊，是三宝的相，
비구들이 입는 옷은 삼보의 상입니다.
像宝盖床翻宝盖似的。
마치 당번이나 상계와 같습니다.
说他披的是解脱 床相衣，
그가 입은 옷이 해탈의라는 것입니다.
不但不能吃它呀，不能在他 身上恶心，不 能伤害他。
그를 잡아먹어서는 안 될 뿐만 아니라 저런 분에게 나쁜 마음을 일으키고 그를 다치게 해서는 안 된다.
如果伤害了的 佛子，一定堕无间地狱的，定堕无间地狱。
만일 그를 해친다면 반드시 무간지옥에 떨어질 것이다.
他这个罗刹 子啊，要吃这个人，
이 나찰의 아들이 그 사람을 먹으려고 하니
罗刹母就告诉他 说：“ 不要 生恶念，
나찰 어미가 그에게 나쁜 마음을 내거나 일으켜서는 안 된다고 말을 합니다.
恶念都不可生。这个恒河沙数都是 披着床相衣，就是说披着袈裟啊，说袈 裟叫床相衣，袈裟的别名，
왜냐하면 항하사만큼의 모든 부처님들이 다 이 당상의를 입기 때문입니다. 바로 가사를 입는 것인데 가사는 당상의라고 합니다. 가사의 다른 이름인데 또 인욕의라고 합니다.
又叫忍辱衣， 又叫离尘衣，又叫消受衣，又叫莲花衣，莲花，又叫坚伞衣，
또 이진의라고도 하고 소수의라고도 합니다. 또 연화의라고도 하고 연화복이라고도 합니다. 또 겸색의라고 하고 승당의라고도 합니다.
又叫圣床衣，又叫降魔衣，
또 항마의라고도 합니다.
是吧？把这袈裟有很多种名字。
이것은 가사의 여러 가지 다른 명칭입니다.
咱一般在剃发时候跟你说，就说是啊，解脱衣啊，说善在解脱福，称赞这个衣的。
우리가 일반적으로 삭발을 할 때에 가사를 해탈복이라고 합니다. 선제 해탈복이요. 어, 이 가사를 찬탄하는 말입니다.
当你剃发时候，不要皮 吗？
삭발할 때 가사를 입지 않습니까?
啊，和尚就跟你说了，善在 解脱福，莫长礼忏意，
화상께서 설해 주십니다. 선제해탈복이요 파차예참의로다.
那就是成这个衣呀。
이 가사를 칭송하는 말입니다.
说你披这个衣呀，
이 가사를 입으면 해탈하는 옷이라는 말입니다.
这个时候的罗刹子，罗刹五 百个眷属，五千个眷属，也像他妈妈一样的围着这个人 呢，要要三张，尊重顶礼和掌说颂 言，
이때 그 나찰의 아들과 오천 명의 권속들이 함께 그의 어미와 같이 이 사람의 오른쪽으로 세 번을 돌고서 공손히 예배하고 합장하고 공경한 다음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忏悔演绎人呐，说你是 求忏悔的，说是演绎说佛 弟子的意呀。
참회를 구하는 가사를 입은 분이시요. 참회를 구하고자 물들인 가사를 입은 이는 불제자가 입는 가사를 입은 것입니다.
我宁 愿与父母造身语意 恶，我在我父母身边，我身口 意造恶业，但是呢，我不敢 对你的伤害。
나는 차라리 내 부모에게 몸과 말과 뜻에 악업을 지을지언정 내가 부모 곁에서 신구의로 악업을 짓더라도 당신을 감히 해치지 않겠습니다.
这形容词。
이것은 형용사입니다.
我在父母可以 忤逆，但 我不敢伤害你。
나는 내 부모를 거스릴 수는 있지만 당신을 감히 해치지는 않겠다는 것입니다.
佛又对地藏王菩萨说：
부처님께서 또 지장보살에게 말씀하십니다.
佛有大罗刹母，叫罗哦吕罗此，名字叫 吕罗此，也有五千眷属围绕着来 到这个旷野坟的中间。
다시 노라치라는 큰 나찰 어미가 있었는데 다시 노라치라는 큰 나찰 어미가 있었는데 이름이 노라치입니다. 그녀도 오천권 속에 둘러싸여서 그 황야에 공동묘지로 들어왔습니다.
罗刹母也见这个人，
이 나찰 어미도 이 사람을 보았습니다.
也是背发五处，一处披发，披着一 片紫袈 裟，他也向他又要
다섯 군데를 묶인 채 머리와 수염을 깎고 붉은 가사 조각을 목에 맨 것을 보고서 그녀도 그를 향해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 공손히 예배하고 합장 공경한 다음
不但要，而且尊重顶礼，合掌恭敬。人与我无怖，说你这个人呐，不要在我 面前生恐怖，不要害怕。
당신은 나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 앞에서 공포감을 일으킬 필요가 없다고 말을 한 것입니다. 무서워하지 마시오.
为什么呢？如颈所系服，说你颈的时候缠着这个衣服是仙床相衣，这是袈裟的名字啊，仙床，说大仙的床相是这种衣服，
왜냐하면 당신의 목에 건 그 가사는 당신의 목에 맨 그 가사는 대선의 당기 모양의 옷입니다. 이것은 가사 이름인데 선당이란 대선의 당기 모양을 말합니다. 이러한 가사를 입었으니 당신을 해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나는 예배하고 공경하려고 합니다.
不但不伤害你，我要顶 礼供养你。也是的，这个罗刹的子儿子也向他妈妈说：“ 说人肉啊， 又膻又 美，就是美味的意思。
그러자 그 나찰모의 아들은 그 어미에게 말했습니다. 사람의 피와 살은 참으로 맛이 있으니 원컨대 어머니께서는 제가 먹고서
愿我听我食啊，说愿妈妈你听我把它吃掉吧，增长身心 力，我吃了它呀，增长我 的力气，勇猛无所畏啊！
몸과 마음의 힘을 증진시켜서 용맹하고 두려움이 없게 해 주십시오.
一吃了它，吃 人肉，我就勇猛了， 无所谓了。
그 사람의 고기를 먹고 나면 용맹하고 두려움이 없게 된다는 말입니다.
这个罗刹子也请求他妈妈不许 吃这个人。
이 나찰의 아들이 어미에게 먹게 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罗刹母就告诉他了：人天等妙乐，说能够享受的人天乐，为什么 呢？
그때 나찰 어미가 말하였습니다. 인간과 천상의 묘한 즐거움은 인간과 천상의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것은 출가한 이를 공경했기 때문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恭 敬出家，故供养演绎，当得无量的供养演绎的呀，供养演衣服的 这个人，将来未来他都得 到无量的快乐。
그러므로 저 가사를 공양하면 마땅히 한량없는 즐거움을 얻으리라. 가사를 입은 이를 공양하면 장래에 한량없는 즐거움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是罗刹子这种眷属也又要 七人尊重顶礼，合掌恭敬，而对这个人说：我今恭敬你剃发 染衣人。
그때 나찰 아들이 권속들과 함께 이 사람을 오른쪽으로 돌고서 공손히 예배하고 합장하고 공경한 다음 게송으로 말하였습니다. 머리 깎고 가사 입은 사람에게 나는 지금 공경하고 예배하나니 왜 그를 공경하는가 하면 삭발염의를 했기 때문입니다.
为什么 我恭敬你呢？因为你剃了发了，染衣了。愿长愿将 来有未来的时候，
원컨대 오는 세상에 항상 부처님을 뵙고 깊은 신심을 내게 하소서.
能够见着佛，升起甚深的信仰。